잘 쉬고 오셨습니까? 자, 이제 이번 시간 어떻게 보면 자동차 일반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 시험에 제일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컨디션 좀 괜찮으세요? <laughs> 자, 좋게 좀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4페이지입니다. 4페이지 팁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 이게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별표 100개. 자, 배기량이라고 표현하는 부분인 겁니다. 자, 이 배기량은 우리 뭐 앞전 시간에서 간단하게 얘기했겠지만 이렇게 엔진 안에서요. 이렇게 엔진 안에서 원동기라고 표현했었죠. 원동기 안에서 이런 공기와 연료를 태워내기 위한 장치들이 위아래로 열심히 운동을 하게 되고, 이 위아래로 열심히 운동하는 부분이 우리 지금 보면은 사각형처럼 생겼겠지만 이거를 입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주사기처럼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원기둥 같이 생긴 주사기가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들어간다. 공기 연료를 빨아당기고 압축하고 폭발하고 배기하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움직일 때 얘 칸 하나, 얘 이 잔, 이 위에서 아래쪽으로 움직이는 원기둥이죠. 원기둥이 500cc 잔 크기 하나다라고 가정하게 되면은 500cc, 1000cc, 1500cc, 2000cc, 2000cc 4기통 엔진이 된다라고 얘기했던 부분 기억나십니까? 아, 그거예요. 그거와 연관지어서 얘기를 할 건데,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자, 이런 원기둥의 부피를 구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부분으로 이제 해석이 돼야 되거든요. 즉 무슨 말인데, 500cc라고 했던 부분이죠. 그럼 이 원기둥에서요. 원기둥에서 요거 하나를 따올게요. 하나를 따와가지고 이런 원기둥이 있다라고 봤을 때 이 원기둥의 부피를 구할 수 있어야 된다. 뭘 알면 여기 지름을 알고 이 원이죠. 위에서 봤을 때 원이니까 원의 지름을 알고 이 주사기 같이 생긴 게 위아래, 이걸 우리 상사점이라고 합시다. 제일 위에 올랐을 때 위에서 멈추는 점 상사점, 밑으로 내려갔을 때 밑에서 멈추는 점 하사점. 상사점과 하사점, 이 움직이는 길이, 이 길이를 우리 행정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영어로는 스트로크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 행정이죠. 행정의 길이를 알고 원기둥에 있는 원의 지름을 알면은 우리 뭘 구할 수 있다? 이 원기둥의 전체 부피를 구할 수 있다. 이 부피가 뭐가 된다? 배기량이 된다라는 개념인 겁니다. 그럼 이 이제 <laughs> 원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느냐? 자, 이 원기둥의 부피는요. <laughs> 이렇게 하면 우리 어렵잖아. 쉽게 갑시다. 쉽게. 자, 각설탕 아시나요? 각설탕. 요새 뭐 시럽이라서 각설탕 잘 안 써요. 커피숍 가면은 옛날에 각설탕 있었는데 종이를 까면은 그 종이 안에 각설탕 두 개가 들어있었거든요. 그 두 개 중에 한 개 크기. 한 개 크기. 그럼 한 개 크기 하면은 정말 작겠죠? 1cm, 1cm, 요래 요쯤 되겠죠? 요래 될 겁니다. 각설탕 크기 하나. 가로 1cm. 어우, 글자 너무 작아. 세로 1cm. 높이 얼마? 1cm. 얘, 이 각설탕 크기의 부피를 구하실 수 있으세요?
<laughs> 이거는 구할 수 있잖아, 우리. 이거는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가로, 세로 1cm, 일단 사각형 먼저 구하는 거죠. 1cm를 두 번 곱하면 1 곱하기 1은 1이니까 이건 뭐 된다? 1 제곱 센티미터가 된다. 거기에 이제 높이만큼 곱해주면 되니까 높이 1cm를 곱하면은 어차피 1, 1은 1이니까 1 세제곱 센티미터가 된다. 요건 괜찮잖아요. 요거. 근데 이 각설탕 크기 하나인 1 세제곱 센티미터가 뭐다? 2cc예요. 2cc. 이해가 됩니까? 그러면 우리 여기 아까 500cc 장 크기라고 하면은 위에서 밑으로 움직일 때 뭐야? 각설탕을 여기로 500개를 집어넣어가 빻으면은 뭐다? 아, 500cc만큼 딱 채워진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1 세제곱 센티미터, 세제곱 센티미터 각설탕 크기 하나를 우리 뭐로 쓴다? 아, 배기량의 cc로 단위로 쓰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해하셨다라면은 이제 똑같이 원기둥의 부피를 구할 필요성이 있다. 원기둥의 부피를 구할 수 있어야 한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보죠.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려면요, 우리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사각형의 너비를 먼저 구했던 것처럼 사각형 이렇게 가로, 세로 요거부터 구했잖아요. 그 다음에 높이를 곱했던 것처럼 원기둥 어떻게 된다? 원의 단면적부터 구할 수 있어야 돼. 원의 면적. 원의 면적을 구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럼 이제 원의 면적을 어떻게 구할 건데? 라는 부분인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1m짜리 끈이 있어요. 1m짜리 끈. 1m짜리 끈. 1m짜리 끈이 한 정도 되겠죠. 1m짜리 끈을 내가 여기 센터 중앙을 놓고, 여기 중앙을 놓고요. 여기 이렇게 1m짜리 끈이 있어요. 1m짜리 끈을요, 요렇게 1m짜리 끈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m짜리 끈. 여기 중앙을 딱 센터로 잡고요. 1m로 어떻게 한다? 여기를 중심으로 어떻게 한 바퀴 쫙 반바퀴 쫙 돌려요. 쫙 돌려요. 이렇게 딱 돌렸어. 1m짜리 끈을 잡고. 그러면 이 비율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정해져 있어. 요거 1로 잡고 쫙 돌리면 얘가 어떻게 된다? 3.14배야. 무조건 3.14배야. 이거 들어봤을 거야. 3.14. 뭐 어디서 파이는 3.14라고 엄청나게 많이 들어봤을 거 아닙니까? 그 얘기예요. 그 얘기. 그럼 내가 여기 1m짜리 끈을 잡고 여기 잡고 이렇게 쫙 돌리면 무조건 몇 배? 3.14배. 3.14배. 이거는 무조건 길이가 정해져 있어요. 마찬가지 1cm짜리 잡고 돌려도 뭐가 된다? 3.14cm가 된다고요. 이게 원이에요. 이게 원이라고. 그러면 이제 얘의 부피를 이제 어떻게 구할래? 부피를. 자, 보세요. 요 개념에 여기서 1짜리를 돌리면은 얘가 3.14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이제 우리 피자 쪼개듯이 이 반원을 엄청나게 잘게 쪼갭니다. 면적을 구하기 위해서. 막 쪼개요. 쪼개가지고 어떻게 위에 이제 발 연결해가 쫙 펼쳐내는 거죠. 빗 모양처럼. 빗 모양처럼 얘를 쫙 펼쳐내면 어떻게 된다?